안녕하세요. 패러다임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 어, 기억하기로 시, 아니다, 이천이십삼 년, 그렇죠. 이십삼 년 시월쯤에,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제가 귤을 판매해서, 어, 토스 광고로 귤을 판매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라는 영상을 촬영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게 나름 조회수가 어, 제 구독자 기준 하면 좋았죠. 그리고 제 아는 분들이 그걸로 해서 돈을 좀 많이 벌었었어요. 매출, 그리고 수익도 꽤 냈던 분이 계시고, 저는 이제 수익을 많이 냈었는데 그게, 어, 이천이십사 년 작년 정확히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여기에 시월 전후라고 써놨는데 정확하지가 않아요. 어쨌든 작년에, 작년 이십사 년에 이게 휴대폰에서 더 이상 안 된다고 저희 회원님께서, 어, 저희 단톡방에 글을 남겨주셔서 저도 확인을 해봤더니 어, 진짜로 휴대폰에서 이제 더 이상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종료됐나 보다. 그런데 막상 광고 보는 것도 돼. 그래서 어딘가에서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시간도 없고 좀 이제 그때 더 이상 토스 광고를 안 하던 때여서 귀찮아서 제가 이렇게, 어, 살펴보고 있지 않다가 최근에 제가, 어, 톡스토어 그리고 스마트스토어 하면서 어떤 외부 채널에서 광고 홍보를 해야 되는데 그런 채널이 없을까 찾다가 다시 토스 광고를 봤더니 이게 피씨에서 하게끔 돼 있더라고요. 어, 이 영상 뭐 보시는 분 중에 이미 알고 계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모르셨던 분들은 아직 가능하더라. 다만 휴대폰에서 이제 쉽게 뭐 또 할래 이렇게 뭐 하고 하는 게 아니고 피씨에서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이 토스 애즈라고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광고 시작하기, 그러니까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광고 상품에 보시면 게시물 보고 포인트 받기, 이게 그거거든요. 전에 했던 거. 제가 이제 일만 원 내고, 그래서 여기에 노출시간 보장형 상품으로 지면 노출되며 구에서 사십 대, 오십 대 여성 비율이 높은 지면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사십 대, 오십 대들이 식품을 많이 사거든요. 남자 말고 여성이. 그분들이 여기 많이 보니까 그분을 타겟으로 하면은 성과를 많이 낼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어, 저희가 작년에, 그러니까 재작년에 이십삼 년에 이런 토스 광고 처음 나왔을 때는 이런 통계나 이런 게 없으니까, 어, 이런 설명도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저희 같은 많이 해본 사람들은 아, 사십, 오십 대 여성이, 어, 타겟 어떤 노출도 많이 되고 클릭도 많이 하더라 라는 걸 저희가, 어, 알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 혹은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알려줬던 분들은 그렇게 해서 많이 좀 수익을, 매출을 냈었죠. 근데 지금 이제 토스에서 자기네가 이제 데이터가 있으니까 이렇게 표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어, 제게 성과 많은데 제 거 사례는 없다.
그래서 만 원 내면 노출기간 이 일, 오만 원에 십 일, 뭐 백만 원 십삼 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만 원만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제가 어, 십만 원, 이십만 원인가까지 해봤는데 에, 돈 쓰는 만큼 효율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만 원씩 이 일간. 그래서 조회수가 최근에 해보니까 과거에도 그랬지만 어, 클릭수, 조회수 꽤 잘 나와요. 비슷하게. 다만 이제 지금은 효율이 이렇게, 그러니까 구매력이 이렇게 많이 좋아, 좋진 않더라고요. 그 이유는 이제 잠재적인 소비자, 이 광고를 보는 소비자도 아, 저게 뭐 비싸더라, 혹은 광고다 라고 좀 인지를 하지 않았나, 그래서 효율이 덜 나오지 않나 라고 싶은데, 어쨌든 하나 상품을 금액을 많이 넣어서 하는 방법 말고요. 비용 만 원 써서 자주 하는 방법, 이게 더 효율이 좋더라. 제 경험상. 물론 항상 그런 건 아닐 겁니다만 그렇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실제로 여기 가입해서 여기 이렇게 가입 시작하기 하면 나와요. 그럼 저희 계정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제가 여기 왼쪽 보시면 게시물 보고 포인트 받기 이렇게 나오죠. 제가 백순대를 금요일날 오후 한 시에 이렇게 했었어요. 했었고 만 원 썼고요. 화면에 보시다시피. 그리고 조회수는 오만 꽤 나오죠. 그리고 클릭수가 삼백사십오 꽤 나오죠. 그래서 어, 클릭당 이십팔, 삼, 이십구 원 정도, 그러니까 삼십 원 정도 쓴 건데 이 정도면 매우 좋은 광고예요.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 클릭당 삼십 원이니까. 저희가 네이버 씨피씨 광고가요, 보통 이제 클릭당 나가는 거 씨피씨라고 하잖아요. 씨피씨 광고가 최소 칠십칠 원부터 시작할 겁니다. 다음은 아마도 오십오 원 한 클릭당. 근데 여기는 그보다 싸잖아요. 그래서 클릭당 비용을 치면 나쁜 광고는 아니다. 다만 얘네가 사느냐, 그러니까 잠재 고객이 여기는 가두리처럼 가두어져 있어요. 토스 이용하는 사람단 이걸 하잖아요. 그쵸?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내가 찾은, 그러니까는 백순대가 예를 들면은 내가 백순대를 오늘 검색을 해서 온 사람들이 이걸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구매 전환율이 높을 수 있어요. 같은 클릭이라도. 그쵸? 그러니까 제가 백순대가 전혀 관심 없는 사람인데 갑자기 백순대가 딱 떠서 클릭하는 것과 제가 백순대가 갑자기 티비에 나와서 먹고 싶어서 검색해서 어 제가 클릭하는 것과 다르죠. 그래서 같은 어 금액 씨피씨 클릭당 비용이 나가더라도 어 네이버가 더 효과가 전환율이 좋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도 그렇다는 소리가 많죠. 근데 이거는 그냥 관심 없는 사람한테도 보여주는 방식, 그래서 클릭하게 만드는 거라서 그래요.
어쨌든 클릭당 비용만 봐서는 이게 나쁘진 않다. 다만 타겟층, 그러니까 즉 관심 있는 사람들이 클릭한 거냐는 별개의 문제다. 이런 거 꼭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클릭당 비용만 보고는 보고 아 이거 너무 좋은데 라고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럴 거면은 차라리 네이버에서 칠십칠 원 요런 거 계속 많이 하는 게 낫죠. 그냥 클릭당 비용 싸게 그냥 막 올려놓는 거지. 근데 어쨌든 이런 것도 클릭이 안 되면 쓸모가 없는데 얘는 그래도 클릭은 좀 된더라. 그럼 제가 어저께 얼려, 어, 몇 개 팔렸는지 아세요? 요거 해서 두 개 팔렸어요. 만 원 쓰고. 제가 백순대가 마진이 지금 높게 설정을 했는데 오천 원에서 비싼 거 만 원까지 나옵니다. 다행히 만 원짜리를 누가 하나 사고 하나는 마진 삼천 원짜리를 샀어요. 그래서 만 원 쓰고도 돈이 좀 남았죠. 그럴 때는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최근에 며칠 사이 이렇게 많이 했는데 그 이유는 만 원 하고 만 원만큼 돈이 들어오더라. 혹은 안 들어온 경우도 가끔 있는데 그래서 전체 기간으로 봤을 땐 광고비 쓴 정도는 벌더라. 어, 광고비 냈다고 가정하고도 남더라 라는 계산을 저는 하니까 이걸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만 원 위주로 하죠. 그 전에도 좀 했었고. 그래서 노출 꽤 잘 돼요. 그래서 어떤 상품을 내가 어, 이걸 브랜딩이라 하거든요. 알리고 싶어. 그러니까 판매보다는 그냥 이런 걸 알리고 싶어. 그래서 꾸준히 한번 해볼 생각이 있어. 그러면 이것도 어, 알리는 쪽에는 나쁘지 않은 비용 같아요. 다만 이게 구매로 연결이 되느냐 전환까지 되느냐는 잘 따져 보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 마진이 남는 상품, 고마진 상품을 홍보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내가 즉시 쓴 비용, 만 원이든 이만 원이든 삼만 원이든 이 비용이 어, 판매, 구매 전환해서 회수가 되느냐, 이거를 바로 판단할 수가 있거든요. 즉시 광고가 되기 때문에 그런 광고를 해서 어, 내가 만 원 썼는데 만 원 이상 순수익이 남아. 그러면 또 하면 되잖아요. 이런 광고하기에 좋다라는 걸 꼭 제가 강조를 드립니다. 저마진으로 뭐 백 개씩 팔아야지 라는 상품은 적당하지가 않아요. 실제로 백 개 안 팔려요. 제가 처음에 이천이십삼 년 했을 때 귤을 제가 구천 원에 팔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십 킬로그램를 무료 배송 엄청 싸죠. 그거는 한번 하면 백 개씩 나가는데 어, 그런 상품이 아니면 여러분은 고마진 전략으로 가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어, 여기 왼쪽 보시면 뭐 버튼 누르기도 있고 쇼핑, 어, 숏폼도 있고 라이브 쇼핑 뭐 이렇게 있어요. 저도 근데 아직 안 해봤는데 제가, 어, 약간 주저하는 이유는 뭐냐면 토스 앱은 금융 관련 앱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돈에 관련한 어떠한 그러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자주 가는 앱인데, 어, 여기에 과연 쇼핑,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백순대를 어, 내가 살 거라고 기대하고 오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당연히 그쵸. 쇼핑몰이 아니니까 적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으로 하는 광고는 뭐가 됐든 효율이 좀 낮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타겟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잠재 고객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 단순히 숫자만 보고는 하긴 좀 그렇고, 그러려면 제가 분석을 잘 해야 되는데, 머니 알림이라는 건 광고 이 제목도 그렇지만 어떤 머니에 대한 알려주는 그런 거에 내 백순대 광고가 들어가면 효과가 있을까요? 상상해봐도 안 맞잖아요. 행운 퀴즈는 얘네 광고 취지가 뭔가 행운스러운 건데 이게 안 맞잖아요. 제가 무슨 로또를 판매하는 회사고 뭔가 이벤트 회사야. 그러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떤 라이브 쇼핑으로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 숏폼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 버튼 누르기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게 어, 잠재 고객이 없는 그러한 서비스에서 제가 광고를 해야 되는데, 그럼 타겟팅이 맞춤식으로 내 걸 살만한 고객이 보는 광고, 그런 사람이 있을 때 그런 사람들이 관심 있어하는 어떠한 거를 광고를 해야 되는데, 이것들은 잘 상상 연결이 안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자꾸 한단 말이죠. 제가 라이브 쇼핑을 하면은 관심, 어, 여기에 보는 사람들이 제 걸 사러 올 수도 있어. 왜냐하면 거기에 노출되는 게 라이브 쇼핑일 테니까. 그쵸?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영상 이렇게 찍어서 어 좋대더라 해보자 그런 말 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요, 요런 거는 고민을 해보시란 얘기고, 제가 요거는 종종 한다라는 거예요. 만 원짜리 게시물 보고 피드 이렇게 올라가는 건 요거죠. 톡에서 요거, 요거는 종종 하는데, 요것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어, 고마진 낼 수 있다. 어, 그러니까 광고비만큼 뽑을 수 있다. 그게 하루 안에 결정이 나야 돼요. 뭐 이틀, 삼일 저 노출은 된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 뒤에는 거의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상품들 간간히 해보시면 좋다. 그런데 나는 마진보다 내 거 뭔가 브랜드를 알리는 게 중요해. 일정 기간은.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토스 에즈는. 토스를 주로 쓰는 고객과 내가 고객이 좀 일치한다. 그럼 여기에 광고하면 효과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간 되실 때 보시고, 어, 토스 광고가 이제 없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여기 있으니까 한번 천천히 시간 될 때 보세요. 이 토스 광고 지금 보여드리는 요 마-, 게시물 보고 포인트 받기는 광고가 매우 간단합니다. 공부 같은 거 할 거 없으세요. 되게 심플하고 직관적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는 거 어려운 거 없습니다. 바로 할 수 있으세요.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 한번 해보세요. 어, 팔리긴 팔려요. 예, 백 개 이렇게 안 나가고. 자, 그럼 좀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패러다임이었는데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